안녕하세요. 아, Thanksgiving 잘 보내셨습니까? 아, 벌써 Thanksgiving이 지나가고 이제 십이월이 아, 다가오고 있습니다. Thanksgiving 시점으로 시작해서 이제 연말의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서 이제 연중 행사들, 아, 모임들, 아, 그리고 멀리 떨어져 지내던 친구 또는 가족들이 다시 모이는 계기가 많고, 어, 기관들에서도 연중 행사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인, 먹는 거에서 많은 문제를 생기게 되는, 아, 시기이기 때문에 의사들이 항상 이때쯤이 되면 먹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게 되는 시점입니다. 특히 신장내과 전문의는, 어, 그, 어, 과식과, 어, 염분의 과다 섭취로 인해서, 어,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는 환자들을 제일 많이 다루는 과이다 보니까, 어, 식사에 대해서 좀 더, 어, 센시티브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은, 어, 신장내과의, 어, 신장 환자들을 말하기 전에 심장에, 어, 문제가 있으신 분들의 식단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자, 원래는 제가 신장내과 전문의로서 신장 환자들이 식단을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게 옳은 것 같기는 하지만, 신장 환자들의 식단이, 어, 모든 이 의학적인 식단 중에서 가장 어렵고 힘든 식단이다 보니까 이걸 제일 마지막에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먼저 울혈성 심부전, 어, 아니면 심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의 식단 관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신장내과인데 왜 심장내과의 아, 환자들 식단을 이야기를 하냐면요. 어, 울혈성 심부전은 원래 심장내과에서, 어, 먼저 다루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게, 아, 울혈성 심부전의, 아, 증상이 부종이거든요. 그 부종이다 보니까, 아, 어느 정도 초반에, 아, 심장병이 있어서, 아, 울혈성 심부전이 있으면 심장내과에서 하다가 어느 강도가 넘어가면 더 이상 심장내과에서 핸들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이제 신장내과에서 도맡아서, 아, 그 부종을 관리해 주는, 아, 시스템이다 보니까, 음, 신장내과에서, 어, 굉장히 어려운 환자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음, 그때가 돼서, 어, 그동안 신, 심장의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이 식단을 더더욱 철저하게 관리가, 아, 돼야 되는 시점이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제가 심장내과는 아니지만 어, 그 분야의 환자들 중에서 어, 아주 안 좋은 분들을 더 특별하게 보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자, 그 울혈성 심부전은 심장이 어, 문제가 있어서 펌프를 못하다 보니까 피가 들어오는 거를 짜줘야 되는데 짜주는데 문제가 돼서 결과적으로 어, 이쪽에서 들어오는 게 점점 점점 어, 차여서 어, 그 들어오는 쪽에서 음, 붓게 되면 어, 그것을 이제 울혈성 심부전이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이쪽에서 들어오는 게 막힌다는 게 결과적으로 어, 그 정맥의 피가 어, 그 congestion 된다는 거죠. 음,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 정맥이라는 거는 하지정맥, 상지정맥. 하지만 어, 우리가 중력 때문에 어, 하지정맥에서 올라오는 피가 더 많이 막히게 되다 보니까 하지에 어, 부종이 생기게 됩니다. 그게 가장 큰 어, 울혈성 심부전의 그 증상이죠. 그런데 어, 이게 좀 더 심각해지면 어, 폐에도 무리가, 물이 차기 시작해서 폐부종이 생기죠. 그러면 이제 어, 이게 숨이 차고 그러는데요. 자, 그러면 이런 분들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식단에서 어, 염분의 섭취입니다. 염분을 섭취하면 할수록 어, 물이 더 어, 증가가 되기 때문에 아, 콩팥에서 어, 염분이 들어와서 그 물 핸들을 잘 못하게 됩니다. 거기다 울혈성 심부전이 있다 보니까 콩팥에서 어, 지금 몸에 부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심장이 잘못된 시그널을 콩팥에 주기 때문에 콩팥은 아, 지금 현재 환자가 아무리 부어 있어도 오히려 탈수가 돼 있다고 생각을 잘못해서 아, 물을 계속 어, 채워 넣게 됩니다. 그래서 소변의 이 양을 줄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부종이 더 심각해지고, 그러면 심장은 물이 더 차게 돼서 더 안 좋아지고 계속 악순환의 어, 그 반복이 되죠. 어, 그래서 어, 연말에 이렇게 악순환의 반복을 되는 첫 번째 문제가 소금의 과다 섭취로 시작이 됩니다. 따라서 어, 십일월, 십이월, 어, 일월까지 어, 연중 행사들이 많은데 그때 가장 어, 그 염분 섭취에 신경을 쓰시고요. 그러면 염분 섭취를 아우 나는 소금을 안 찍어 먹기 때문에 나는 그런 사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한국 사람들은 국을 드시기 때문에 국에서 굉장히 많은 소금의 섭취를 하게 됩니다. 자, 어, 자신은 국을 먹는데 소금을 더 안 타 먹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집에서 국을 만들어, 만들었는데 소금을 안 넣었다 하면 다행인데, 아, 음식점에 가서 뭐 곰탕을 먹는다든지 이럴 때 소금을 안 넣는다고 해봤자 벌써 식당에서 곰탕을 만들 때 소금을 많이 넣기 때문에 그 자체가 많아요. 아, 근데 먹어보면 짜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내가 미국 음식 먹어보면 뭐 칩 같은 거, 그런 과자 같은 거, 미국 음식 과자 먹으면 굉장히 짜다. 그래서 나는 그 짠맛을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별로 평소에 이렇게 짜게 안 먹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어, 지금 세계 어, 보건기구 센터에서 어, 본 것이 한국 사람들은 소금 어, 섭취 권장량의 삼 점 이 배를 먹고 있다고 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그렇게 됐냐면 국에서 많이 오게 되는데요. 어, 사람들이 자신은 국을 짜게 먹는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그러면서 미국 사람들은 굉장히 짜게 먹는다, 나는 그런 사람보다 덜 짜게 먹는다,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자, 미국 사람들의 미국 칩 과자를 먹으면 굉장히 짭니다. 한국 과자에 비해서 굉장히 짜죠. 자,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더 많이 먹는다. 잘못된 것이 그, 아, 칩을 먹었다고 해도 소금의 섭취가 적은 게 왜 그렇게 되냐면, 자, 그 총 소금량이 적은, 적은 겁니다. 아, 자, 그것을 테스트를 해보자면, 자, 그 먹은 칩, 먹을 수 있는 양의 칩을 한국 사람들이 먹는 국그릇에다 담아놓고 그 국그릇에 미역국을 먹, 먹을 때처럼 물을 다 꽉 채워보세요. 칩을 넣고 그런 다음에 막 해가지고 소금을 녹인 다음 그, 그 칩에 소금이 묻어있는 걸 다 녹인 다음에 수저로 한번 떠 드셔보세요. 그러면 그게 굉장히 싱겁다는 걸 느끼죠. 그러면 내가 보통 먹는 미역국의 짠 농도 정도로 먹으려 하면 그 칩에 더 소금을 넣어야 같은 맛이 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에 있는 것을, 아, 그 칩을 이만큼 먹었을 때 섭취하는 소금량은 더 작았다는 얘기죠. 맛은 더 짜게 느꼈을지 몰라, 몰라도. 자, 아, 그 이유가 많은 물이 같이 섭취가, 어, 섞여 있기 때문에 소금이 희석이 돼서 안 짜게 느껴질 뿐이지 총 소금의 섭취량은 더 많다는 겁니다. 국에. 아, 그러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아, 소금의 양을 굉장히 많이 먹게 되는데요. 어, 그래서, 어, 울혈성 심부전이 있으신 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국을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싱겁게 먹어도 그 안에 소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하셔야 될 것은 이제, 어, 맛있는 양념된 것들이죠. 자, 김치, 된장 이런 것들도 포함을 하지만 우리가, 어, 쉽게 잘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은 뭐냐면, 어, 뭐 돼지 불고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빨간 양념을 해서 고기에 양념을 한 것들, 아니면, 아, 갈비를 양념한 것들, 이런 양념한 것들에 굉장히 많은 소금이 들어가죠. 그래서 고기를 드실 때에는 항상 생고기를 드셔서 생으로, 어, 구워서 드시는데, 구워서 소금을, 아, 살짝 찍어 드시거나 아니면 삼겹살이라든지 뭐 생갈비를 드실 때 그냥 기름에, 그러니까 참기름에 소금이 조금 넣어 있는 그거를 찍어 드시는 게 가장 적은 양의, 아, 소금 섭취를 할 수 있는, 아, 쉬운 방법입니다. 자, 십일월, 십이월 그리고 일월, 음, 많은 행사들이 있는 이 시기에, 어, 울혈성 심부전 그리고 콩팥병이 있으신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더욱더 소금 섭취를 각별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더욱 건강한 연말을, 아, 맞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